내일 당신 생일이야. 아, 맞네. 나 내일 생일이구나. 아, 향 같은 꽃향기가 나는데? <laughs> 아, 꽃향 되게 좋다. 완전 생화 냄새가 나네. 그래서 감동하고 있었는데 옆구리에 뭐가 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이초홍 유튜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님들 제가 이틀 동안 갑자기 안 나타나서 이 새끼 또 뭐야 이랬겠죠? 제가 이틀 동안 2일 동안 있었던 일. 아침에 기상을 함. 점심에 잠깐 할 일을 하려다가 졸려서 잠. 낮잠을. 일어남. 저녁임. 어라? 잠깐 로아를 켜서 레이드 숙제를 함. 다시 잠. 이게 첫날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때 다시 잤잖아요. 저녁에 일어나서 이제 새벽에 잠깐 로아를 하고 한 6, 7시에 잤어. 그러면 한 점심쯤 일어나는 게 맞잖아. 그죠? 이 다시 잠이 한 6, 7시에 잤단 말이에요. 6, 7시에 잤으면 원래 평소에 저였다면 한 12시에서 2시 사이에 일어나서 방송을 켜야 되는 게 맞는데 이 6, 7시에 잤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저녁 11시인 거임. <laughs> 아니 뭔가가 잘못된 거임. 아니 진짜 스스로도 어? 오죽했으면 엄마 아빠가 걱정이 돼서 저를 깨웠다니까요. 쟤 괜찮은 거 맞아? 어디 아픈 거 아니야? 하루 종일 잠을 자? 쟤 아까도 자고 있었는데 왜 아직도 자고 있어? 이러고 어제 점심에 핸드폰을 켜서 혹시 카페에서 제가 접속한 걸 보신 분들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카페에다가 안녕하세요 이초홍입니다 하면서 이제 공지를 쓰려고 제가 지금 요새 밤낮이 이상하고 잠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딱 쓰려고 하면서 잠. 그러면서 잠들었음 또. 그리고 어제도 저녁 10시에 일어났음. 어? 12시간 이상씩을 2, 3일 동안을 지금 잔 거임. 카레 해놓은 거 먹으라고 계속 깨워도 전혀 안 일어나더만 해서 내가 카레가 있어? 이러고 어제 저녁에 카레 먹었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는 건 상관이 없는데 공지 하나도 없는 거는 섭섭하다고요? <laughs> 잠만 자는데 공지를 어떻게 쓰냐고. 제가 일어나 있던 시간 딱 진짜 말해줄 수 있음. 그저께 새벽이랑 오늘 새벽임. 말고 진짜 잤음. 켜서 공지를 쓰다 잠들었다니까요? 진짜로? 밥 먹으면서, 아니 밥도 안 먹었어요. 진짜. 그래서 엄마가 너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했던 이야기도 제가 하루에 한 끼라도 그래도 먹잖아요. 근데 하루 한 끼도 안 먹고 그냥 지나가는 적들도 지금 있음. 언제 먹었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왜 그렇게 오래 자는지는 저도 모름. 10시에서 11시인가? 이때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봉봉이를 실밥을 풀러 병원에 가야 되니까 오늘은 무조건 킬 거니까 안 자고 갔다 와서 침대에 눕지 말고 바로 와야겠다. 그래서 왔거든요. 사실 사람으로 따지면 지금 이제 12시간째 깨 있는 거예요. 이제.
잠썰은 사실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면 여러분들 입장에선 좀 서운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다고 아예 아무 말도 안 하고 뻔뻔하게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 방송 뭐 할게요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좀 어떻게 지냈는지는 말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저 새해 인사도 못했음. 제 원래 인스타에다랑 그 카페에다가 공지 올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아서 쓰려고 했는데 제가 진짜 오죽했으면 핸드폰을 3일 동안 충전 안 했거든요. 아예 안 써서.
당장 그래도 안심해. 작년보다 몇 시간은 일찍 와서 새해 인사는 했어. 그래서 1월 1일을 풀로 주무셨다는 거죠?
네. 아니, 심지어 1월 1일 돼서 그 지인들이랑 사람들한테 새해 인사 왔거든요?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다음날 연락함. 다음날도 아니네? 오늘 연락함. 오늘 새벽 12시 넘어서 대답함. 그래서 좀 당황스러웠음 저도. 심지어 자희랑 이런 애들한테는 새해 인사도 못 보냈어 지금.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진짜 처 자느라 생각난 김에 이따가 해야겠다. 자느라고 새해 인사 못했다고 하면 믿어주냐고? 그러고도 남긴 할 듯? 유독 또 겨울에 또 워낙 많이 자기는 해서. 그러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원래는 겨울에 그렇게 오래 잔 편은 아니었거든요? 20대 후반? 이때부터 좀 그런 것 같아. 그죠? 나이. 연말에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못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합니다. 또 이제 바쁜 것도 대체 다 끝났어. 내일 당신 생일이야. 아, 맞네. 나 내일 생일이구나. 그러네. 노요일에 생일이네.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얼마 전에 팬심? 그거를 확인을 못했네. <clears throat> 자느라. 이거 한번 가져와서 확인 좀 해볼게요. 상자 왜 이렇게 커? Special gift for you. 이게 뭘까요? 아니, 편지가 있네요. <laughs> 이건 너무 부끄러워하실 것 같으니까 고백 편지 아니냐고? 맞아. 마지막에 이초홍 사랑한다 이게 써 있는데 아주 sweet한 편지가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혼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긋한 꽃향기가 나는데? <laughs> 꽃향 되게 좋다. 완전 생화 냄새가 나네. 그래서 감동하고 있었는데 옆구리에 뭐가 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전남 액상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라. 자, 두 번째 상자는 갈색 상자인데 뭐야, 초홍사랑단이라고 적혀있네요. 뭐가 되게 견고하게 이게 뭐가 이렇게 복잡하게 포장이 뭐가 그아 이중 포장. 잠시만요. 초홍님과 함께한 모든 시간 모든 순간이 눈부시게 빛났고 행복했습니다. 캬! 쉣! 뭐야 이거? 허! 이게 뭐야? 엽서에 있는 그림이랑 글귀가 있고 롤링페이퍼가 있네. 좀 감동이다 얘들아. 아, 사진 찍어줄까? 이거예요.
이렇게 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이거. 시청자분들끼리 몰래 롤링페이퍼를 하신 것 같아요. 이거 보내주시려고. 근데 너무 뜻깊네요. 이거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거 제가 제 방 벽에다가 예쁘게 붙여놓겠습니다. 네, 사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올해 한 9월, 10월? 뭐 10월에는 일이 있었지만 그때부터 좀 방송이 좀 이제 건강 때문도 그렇고 이제 개인적인 일도 그렇고 해서 쉬엄쉬엄 거의 안 하다시피 했었잖아요. 네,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면서 많이 행복했고 좋았다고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다라는 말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제가 정말 방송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선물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작년에 마무리는 좀 안 좋게 돼버렸지만 이제 올해는 또 이제 여러분들하고 또 오래오래 봐야죠. 여러분들 저 만약에 나중에 결혼하는 일이 있으면 그 결혼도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씨발 언제 함? 그래서. 근데 솔직히 나도 장담을 못함. 할 수 있는 거 맞음 나? 카페에서 소식 없으면 답답하고 걱정됨. 솔직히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니까 제가 정말 미안해요. 뭐라도 한자라도 적으려고 <laughs> 핸드폰을 켰다는 점 그것만 알아주십시오. 그 한자 적다가 잠들어버렸다는 점 그것만 믿어주십시오. 4번 다시는, 6번 다시는.
작년에 한 말, 바디 프로필 찍고 싶다. 어디 갔는데?
그 사람 죽었습니다.